에스엔 등비 에스이분의 에스사 그냥 그대로 넣어봐. 에스이 에스이가 R 마이너스 일에 에이원에 R제곱 빼기 일, 에스사가 R 마이너스 일의 첫째 항에 R 네제곱 빼기 일이지. 합차 조금만 쓰면 R제곱 빼기 일 곱하기 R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지.
네.
그러면은 요거 요거 똑같으니까 약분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 에스이분의 에스사가 이 뜻이야.
걔가
그러면 이제 R제곱 플러스 일만 남는데 걔가 구래. 그럼 R제곱은 팔.
아, 네, R이
맞아?
이 루트 이.
아니 그냥 냅둬. 그냥 냅둬. 보통 나 이렇게 나오면 냅둬. 그 다음에 에이이분의 에이이가 R, 에이원 R, 얘가 에이원 R 세제곱이니까 약분하면 R제곱 남잖아.
어,
음, 냅둬도 되지? 이렇게.
어.
등비의 연산 요거. 저기서 합차로 저 빨간색 부분을 찢어서 쓰는 거 몇 번 봤지?
네.
어? 예, 연산이 저런 식이야.